출동 준비 완료! 트리하우스를 지켜라! 어, 어.
여기 진짜 근사하다, 누나.
포키, 앞을 잘 봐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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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안.
어.
어?
아.
난 포키야.
난 레미야. 포키의 누나지.
안녕, 포키. 안녕, 레미 누나. 월드공항에 온 걸 환영해. 난 호기야. 어? 여기는 도니의 만들기 팀 격납고잖아. 그럼 너희가 만들기 팀의 새 팀원이야?
맞아. 뭐든 만드는 거라면 우리한테 맡겨줘. 포키, 시멘트 가져왔어?
와, 깜빡했네.
걱정할 거 없어. 뭐든 필요한 재료는 이 레미한테 있으니까.
<laughs> 고마워, 누나.
어?
<laughs>
호기! 벌써 우리 누나랑 동생이랑 인사를 나눴구나. 두 사람은 우리 팀원이야. 아직 그렇게 완벽한 팀은 아니지만 곧 우리를 좋아하게 될 거야.
글쎄, 벌써 좋아하게 된 것 같은데?
호기, 관제신호 출동이야.
어? 가야겠다. 만나서 반가웠어, 만들기 팀! <laughs> 안녕, 하늘이 누나. 목적지는 어디야?
안녕, 호기. 자, 오늘의 목적지는 캐나다에 있는 로키 산맥이야.
어? 아, 우와! 강이랑 빙하가 정말 멋지다!
그렇지? 강이랑 빙하가 많은 곳이야. 다니엘한테 택배를 배달해줘.
어?
나무집을 지어서 아빠께 깜짝 선물을 하고 싶대.
멋진 선물인데? 환상적이야!
다니엘한테는 이렇게 말해봐. Fantastique! 프랑스어로 환상적이란 뜻이야.
어? 영어 말고 프랑스어도 쓰는 거야?
맞아. 캐나다의 공용어는 두 가지거든. 영어랑 프랑스어. <laughs> 그럼 다녀와.
굿바이, 누나! 프랑스어로 au revoir!
자, 호기, 출동 준비됐니?
출동 준비 완료! 캐나다 로키 산맥으로 출발! 다 왔다! 저기가 로키 산맥이구나. 날씨가 맑아서 풍경이 더 멋진걸.
택배가 빨리 왔으면 좋겠다. 이제 시간이 얼마 없어.
택배 왔습니다.
어, 드디어 왔다.
호기 변신 파워! 안녕, 난 호기야. 최고로 빠른 비행기지. 이거 받아.
와, 고마워. 난 다니엘이야. 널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
아,
멋지다. 튼튼한 플라스틱 망치야. 이걸로 아빠가 일을 끝내고 오시기 전에 나무집을 지을 거야.
아,
깜짝 선물이거든.
우와, 최고로 멋진 깜짝 선물이 되겠는걸?
아빠는 어릴 때부터 나무집을 갖고 싶으셨대. 이렇게 설계도도 그려봤어.
멋지다! 아빠가 정말 좋아하시겠어.
고마워. 얼른 시작해야지.
어, 내가 좀 도와줄까, 다니엘?
아니, 괜찮아.
어,
혼자 할 수 있어. 와, 판자가 엄청 단단하네.
어,
하, 생각했던 것보다 일이 커졌어.
어.
장비가 더 많이 필요하겠는데.
좋아! 그럼 슈퍼윙스 팀한테 도움을 요청하자.
슈퍼윙스 팀?
본부, 나와라!
여기는 본부, 무슨 일이야?
다니엘한테 망치를 배달했는데 나무집을 짓는 게 생각보다 복잡하고 힘든 일이더라고. 도움이 필요해.
음, 그런 일이라면 슈퍼윙스 팀이 나서야겠는데. 어떤 팀이 좋을까? 어디 보자. 아하! 음? 도니의 만들기 팀이 좋겠어. 뭐든 만들고 고치는 데엔 박사들이니까. 삼촌, 호기한테 도움이 필요해요. 어서 서둘러 주세요.
알았다 하늘아. 호! 만들기 팀 출동 준비. 팀원들 출발!
어? 저기 도니랑 포키다. 이젠 문제 없어.
와.
만들기 팀!
우리만 믿으라고.
우리만 믿으라고!
도니 변신 파워!
호기 변신 파워!
호기 변신 파워!
슈퍼윙스
준비 완료!
우와! 다들 자신 있지? 그럼 시작해볼까?
조금 왼쪽으로!
너무 많이 갔어. 뒤로 가. 완벽해!
아직은 아니야. 됐어, 이제 완벽해.
우와, 멋지다.
다니엘, 아빠 왔다. <laughs> 저건 나무집이잖아.
슈퍼윙스랑 같이 지었어요.
어, 정말 고맙다, 얘들아. 덕분에 꿈이 이루어졌어.
저희도 재밌었어요. 어? 무슨 소리지?
이리 좀 올라와 봐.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빙하가 녹아 강으로 흐르고 있어. 이러다간 강물이 넘치겠어. 마을을 안전하게 지켜야 해.
어.
다니엘, 아빠랑 나무집에 올라가 있어. 강물이 이쪽으로는 안 올 거야.
고마워, 슈퍼윙스. 그리고 Bonne chance. 행운을 빈다는 뜻이야.
강둑을 좀 더 높게 만들어야겠어. 방법이 없을까? 어? 강둑이 무너져 버렸어. 다니엘의 나무집이 바로 저쪽인데.
호기! 나무집에서 물이 넘치는 게 다 보여. 좋은 소식은 물이 어디로 가는지 알려줄 수 있다는 거고, 나쁜 소식은 강물이 우리 쪽으로 오고 있다는 거야.
알았어, 다니엘. 우리가 당장 갈게. 어서 구덩이를 파야 해, 얘들아. 서두르자.
안녕, 얘들아.
레미 누나!
고치고 만드는 일에 내가 빠질 순 없지. 구덩이 파는 걸 도와줄게.
나와라, 만능 레미볼!
만들기 팀 합체! 그럼 땅을 파볼까?
잘하고 있어, superwing! 약간 오른쪽으로. 좋았어! 슈퍼윙스 문제 해결! 야호! 신난다! 이제 나무집 주변에 시냇물도 생겼어요. 멋지죠, 아빠?
어, 하지만 집으로 가려면 다리가 필요하겠는데?
그건 저한테 맡겨두세요.
우와, 무지 튼튼해. 이제 진짜 완벽해.
이만 갈까, 만들기 팀?
고마워, 슈퍼윙스!
잘 가라!
superwing! 임무 완료!